오늘은 알고 계시면 좋은 병이에요. 췌장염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췌장염 급성, 만성 두 가지로 나뉘는데 급성이 좀 더 중요해요. 급성은 응급질환이에요. 사망률이 30%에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응급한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그 주된 증상이 이거예요. 배가 아파갖고 허리를 펼 수가 없어요. 이렇게 다녀야 돼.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이런 증상이 있으면은 응급실로 가든지 어쨌든 응급처치를 좀 받는 편이 좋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급성 췌장염인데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췌장의 위치를 보면 췌장이 위장 뒤쪽에 있어요. 지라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요 살짝 밑에 요 뒤쪽 요쯤 이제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역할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소화액을 분비해요. 이제 위장 쪽으로 소화액을 분비해서 소화를 시킬 수 있도록 해주고, 두 번째는 호르몬을 분비를 해요. 이제 췌장에 있는 랑게르한스섬이라는 선에서 이제 인슐린이랑 글루카곤이라는 두 가지 굉장히 중요한 호르몬을 분비를 합니다. 인슐린 같은 경우에는 혈당이 높아지면 그걸 낮춰주는 작용을 하게 되고, 그리고 글루카곤 같은 경우는 혈당이 너무 낮아졌을 때 그걸 높여주는 역할을 해요. 이 혈당이란 거는 연료 같은 거예요. 우리 몸에서 쓰는 연료가 너무 부족해지거나 과해지지 않도록 이렇게 조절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급성 췌장염인데요. 가장 흔한 경우가 요 담석 때문에 그래요. 이 담낭에서 담관이 이렇게 넘어오고 췌장에서 췌관이 넘어와서 이게 합쳐져서 췌담관으로 합쳐져서 나가게 되는데, 그 사이에서 이게 담석 때문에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대로 소화액 분비가 안 되겠죠. 그러면서 염증이 생기면은 이제 급성 췌장염으로 발전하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이제 알코올 때문에 요 세포가 좀 파괴돼서 생기는 경우도 있고, 혹은 이런데 누가 쳐가지고 맞아가지고 생기는 경우도 있고, 아무 이유 없는데도 갑자기 급성 췌장염이 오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좀 다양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된 증상이 요 증상들이 제일 중요해요. 위쪽 복부 혹은 배꼽 주위에서 복통이 시작돼서 이게 왼쪽 옆구리나 등 쪽으로 뭔가 퍼져나가는, 그러면서 이 통증이 굉장히 심해가지고 허리를 필 수가 없고 계속 이렇게 오므리고 있어야 돼요. 이런 경우라면은 이제 의심을 좀 해보는 게 좋고요. 음식 섭취 후 통증이 심화될 수 있고요. 만약에 췌장에 출혈이 있었다면은 갑자기 맞지도 않았는데 멍이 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심한 경우, 그러니까 전신적으로 염증이 파급됐다고 했을 때는 구토나 발열이나 황달이나 쇼크 이런 전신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전신 증상이 나타나면 굉장히 좀 위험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다른 장기 부전으로 이제 생길 수도 있고요. 복막에 전체적으로 염증이 퍼지면서 몸이 전체적으로 염증이 생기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좀 빨리 처치하시는 게 좋아요.
다음 만성췌장염인데요. 만성췌장염은 응급질환은 아니에요. 꽤 흔히 볼 수 있는 질환인데, 일단은 원인들이 이제 유전으로 인한 경우가 있고, 유전자의 변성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급성췌장염이 몇 번 재발된 후에 만성췌장염으로 발달하는 경우가 있고, 이 췌장이 섬유화돼 가지고 얘들이 기능을 잃어서 생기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자가 면역 질환 때문에 우리 몸의 면역 세포들이 이 췌장을 공격해서 그래서 생기는 경우가 있고, 지나친 과음 때문에 또는 흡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일 이제 흔한 경우는 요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음주, 과음. 그래서 증상은 요거는 복통이 아주 심하지 않아요. 만성췌장염 같은 경우는 급성은 허리를 펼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심하지만, 만성 같은 경우는 뭔가 음식만 먹으면 복통이 계속 반복되고 소화도 좀 안 되고 더부룩하고 요런 식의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증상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체중이 감소되고 배변이 뭔가 변을 놨는데 요게 가라앉지 않고 막 기름이 둥둥 뜬다든지 혹은 변이 둥둥 떠 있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당뇨나 만성 피로를 좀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 췌장들을 보면 이제 이렇게 뭔가 섬유화돼 있고 췌관이 좀 확장돼 있고 뭐 돌 같은 게 생겨져 있고 이런 변화들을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언제 의심하냐면은 이제 소화가 안 되면서 등이랑 배가 같이 아파요. 뭔가 음식 먹으면 이상하게 등도 아프고 배도 아프고 뭐 옆구리도 아프고 이런 식으로 좀 반복되는 경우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변이 자꾸 둥둥 뜨고 기름이 같이 나오는 경우에, 그럴 경우에 좀 의심해 보는 게 좋습니다. 금주가 제일 중요해요. 알코올 때문에 췌장의 문제가 제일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리고 이런 알코올로 인한 췌장암 발생률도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무조건 금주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식이요법으로는 흡연을 피하시고 음주 피하시고요. 그리고 기름진 음식, 향신료, 자극적인 거, 카페인 이런 거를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급성 췌장염 같은 경우는 복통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대부분은 응급실로 가세요. 그래서 한의원에서 보긴 정말 힘든 질환이긴 한데, 일단은 한의원에서 한약으로 뭐 대시호탕이라든지 이런 응급한 것들을 좀 치료해 줄 수 있는 약들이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금식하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 주는 거, 이렇게 해서 컨디션을 유지해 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두 번째 만성췌장염인데요. 만성췌장염은 급성췌장염이랑 반대로 요건 양방 쪽에서 별로 해줄 게 없어요. 만성췌장염은. 그래서 요거는 한약으로 좀 컨디션을 개선시키고 이런 자극들을 충분히 치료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금주, 금연 요런 것들 실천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여기까지 췌장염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고요. 만약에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요. 배가 너무 아프면서 허리를 필 수가 없어요. 이거 너무 오므려야 돼요. 소화도 안 되고 이러면은 일단은 응급실로 가서 처치를 먼저 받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급성 췌장염이 아니라 만성 췌장염 형태고 이게 어딜 가도 치료법이 딱히 없어요. 이러면은 한약으로 굉장히 충분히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한의원 와서 치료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도움이 필요하시면은 어디로 오시면 될까요?
어깨동무 한의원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깨동무 한의원 오시면 잘 치료해드리겠죠? 네, 오후 진료 잘 받으시고 이런 정보들이 여러분들과 주변분들 건강에 작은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